도준영 맞아. 나 자르려고 5천만 원 먹인 놈. 그 5천 네가 버리지 않았으면 나 그냥 아무것도 모르고 회사 잘렸을 거고. 그래서 밥 사는 거야.
왜 그랬대요, 도준영은?
내가 싫었나 보지 뭐.
그렇다고 막 자르나?
회사는 그런 데야. 일 못하는 손으로 잘리지 않아. 거슬리면 잘리는 거야.
이제 어떡할 거예요?
뭐 어떡해. 내가 알았으니까 그만해라. 그럼 됐지 뭐.
그럼 그만한대요?
그럼 아무한테도 말하지 마. 도준영이 나 자르려고 했다는 거. 내가 가서 뭐라고 했다는 거. 다.
나 같으면 위에다 꼰질러서 도준영 그 인간 잘라버리겠네. 그 정도 사안이면 바로 잘리지 않나?
나쁜 놈 잡아 족치면 속 시원할 것 같지? 살아봐라 그런가. 어쩔 수 없이 나도 그 몸을 뒤집었어. 그런만 뒤집어 쓰지 않아.
아니면 큰돈 받아내서 나가서 회사 차리든가. 나한테 누명 씌워서 자르려고 했던 인간이랑 어떻게 한 회사에 있어. 얼굴 보는 것만도 지옥 같을 텐데.
현실이 지옥이야. 여기가 천국인 줄 아냐? 지옥에 온 이유가 있겠지. 벌 다 받고 가면 되겠지 뭐.
벌은 잘못한 사람이 받아야 되는 거 아닌가? 내가 대신 죽여줄까요?
맞아.